여러분, 최근 들어 테슬라 주가만 떨어지고 다른 기업들은 올라가는 이런 이상한 현상을 경험하셨을 텐데요. 정말로 테슬라가 망한 기업이라서 비전이 없어서 이렇게 테슬라만 떨어지는 걸까요? 사람들은 테슬라 이제 망했다고, 테슬라에 진짜 이제 비전이 없다고 이렇게 말하는데, 이렇게 말하는 근거가 뭘까요? 아마도 주가가 떨어지기 때문일 겁니다. 제가 지금 책을 보다가 이런 상황을 워렌 버핏은 이미 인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테슬라에게만 적용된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책을 보다가 이런 내용을 우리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서 급하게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보는 책은 이 책인데요. 워렌 버핏의 실전 주식 투자. 이 책에 있는 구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책의 내용은 93페이지에 있는 거품 붕괴라는 제목을 가진 챕터입니다. 거품 붕괴, 이자율의 상승, 수익에서 매출로 가치평가 기준 변화, 가치투자 펀드 매니저의 도태, 그리고 몇몇 산업에 속한 주식들은 부진을 면치 못하고 다른 주식들은 끝없이 오르는 비정상적인 주식시장 등은 다가올 재앙의 전주국이다. 만약 아직도 뜨거운 주식에 투자하고 있다면 전량 매도하고 빨리 빠져나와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 종목들을 쇼핑하러 가야 한다. 거품이 터지면 뜨거운 주식들은 초토화되고 인기 없는 주식들은 슬금슬금 오른다. 이것은 자본이 고평가된 뜨거운 주식에서 저평가된 주식으로 이동하면서 발생하는 현상이다. 저평가된 주식이 갑자기 움직이기 시작하면 모멘텀 투자자들은 또 빨리 이쪽으로 옮겨와 주가를 밀어 올린다. 여기서 모멘텀 투자자들은 단타꾼을 말합니다. 뜨거운 주식들이 산산조각 난 직후에 비인기 종목들의 주가가 몇 달도 안 돼서 두 배가 오르는 모습은 대수롭지 않은 광경이다. 거품이 터지고 나면 선택적 역발상 투자자라는 모자를 쓰고 지속적 경쟁 우위를 가진 기업을 쇼핑하러 갈 것을 권한다. 아마도 이런 유행의 많은 주식들이 당장 사도 될 만큼 폭락한 가격에 거래되고 있을 것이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이런 기업들이 엄청 오르고 있었죠. AI 붐을 타서. 그런데 우리는 똑같이 AI 주식이라고 하는 테슬라는 아직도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정말로 테슬라에 문제가 있어서 떨어지는 걸까요? 아니면 저평가되고 있는 걸까요? 저는 저평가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테슬라 투자자들은 정말 똑똑하게도 지금 오르고 있는 주식을 사지 않고 떨어져 있는 테슬라 주식을 줍줍하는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몇몇 테슬라에 대한 확신이 없는 사람들은 테슬라 망했어, 이제 뭐 없어, 비전이 없어, BYD한테 밀렸어, 경쟁자가 너무 많아 이러면서 주식을 팔아버리죠. 소위 개미털기에 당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돈 못 벌어요. 지금은 오르고 있는 주식에 올라타는 것이 아니라 떨어져 있는 주식, 1등 주식이 바닥을 기고 있으면 얼마나 좋나요? 우리는 줍줍을 해야 됩니다. 테슬라는 지금 자율주행 FSD V12 엄청 화제입니다. 엄청나게 좋다고, 예전이랑은 완전히 차원이 다른 특이점에 도달했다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테슬라는 가격 경쟁 그리고 치킨 게임에서 슬슬 승리를 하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많은 기업들이 매출을 올리지 못하고 있고 여전히 테슬라가 1등으로 많이 팔리는 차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슬슬 테슬라 차량의 가격을 높이고 있습니다. 미국의 슈퍼차저는 모든 차량들이 이제 사용하게 됩니다. 올해와 내년부터 사용하게 됩니다. GM은 이제부터 사용하고 있죠. 모든 자동차의 전기차 충전 그리고 FSD의 발전, 이거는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아주 놀라운 변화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기사들, 뉴스들은 부정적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평가를 받으려면, 가치의 평가를 받으려면 실제로 돈이 찍혀야 됩니다. 그런데 방금 워렌 버핏이 말하는 것처럼 이자율의 상승은 이런 AI 기업이라든지 소프트웨어 기업들은 타격이 덜합니다. 그런데 테슬라 같은 자동차, 금리에 영향을 받는 기업들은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이 매그니피센트 세븐에서 테슬라만 유일하게 제조를 하고 있는, 또 자동차라는 이자와 아주 관련이 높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만 상승을 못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이자율이 낮아진다, FOMC 회의에서 이제 이자를 낮추겠다라고 말을 하는 순간 테슬라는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반면 다른 기업들의 주가는 점점 조정을 받겠죠. 많은 위대한 투자자들은 떨어졌을 때, 모든 주식이 떨어졌을 때 좋은 주식을 주우라고 말합니다. 단타꾼들만 오르는 주식을 매수했다가 하루 만에 팔아치웁니다. 몇 퍼 벌려고. 우리는 그런 투자자가 아니잖아요. 장기 투자자고 큰 돈을 벌기 위해서 테슬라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는 돈을 많이 벌고 싶지만 이 정도 하락장을 감당할 자신이 없다? 그건 도둑놈 신보죠. 그런 사람들은 그런 대가를 얻을 자격이 없습니다. 기업이 힘들 때 더 주워 담아줘야 되고 기업이 힘들 때 믿어줘야 됩니다. 이런 믿음이 없다면 본인이 장기 투자를 한다고 말해서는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조만간 테슬라의 시대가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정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멘탈 잘 잡으시고 조금의 하락, 조금의 상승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우리의 페이스대로 그냥 buy and hold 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